안녕하십니까. 건강로드 충남대학교병원 산부인과 교수 유헌종입니다. 난소는 한 쌍으로 되어 있는 여성 생식기관으로 골반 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자궁의 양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난소는 큰 아몬드 모양이며 난소가 하는 일은 약 한 달에 한 번씩 난자가 난소에서 배출되게 만들며 또한 우리 몸을 여성스럽게 만드는 에스트로겐 등 여성 호르몬을 만드는 곳입니다. 난소도 다른 장기처럼 많은 종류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몸에서 신호를 보낼 때만 분열 증식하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포로 필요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자라게 되면 혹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혹은 종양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런 종양은 악성과 양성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악성 종양을 저희가 흔히 말하는 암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난소에 발생한 암은 난소암이라고 부릅니다. 암세포들은 인접한 조직과 장기들로 퍼질 수 있습니다. 난소암 또한 난소를 뚫고 배 안에 퍼질 수 있고 혈관 또는 림파관을 타고 몸의 다른 곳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 이런 암세포의 퍼짐을 전이라고 부릅니다. 난소암은 미국에서만 매년 2만 명 이상의 환자가 새롭게 발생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그 발생 빈도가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난소암에 생기는 주요 원인으로 조기 월경, 늦은 폐경, 낮은 출산 등이 있는데요. 그 외에 가족력, 과체중, 골반염 등 위험 요인이 있을 경우 난소암 발생이 증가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또는 일본과 같은 저출산 국가들은 난소암 유병이 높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특히 난소암 및 유방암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 난소암 발생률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암치료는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등이 있습니다. 난소암 치료는 암의 진행 상태, 환자의 나이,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개는 난소암의 치료 방법은 수술 및 항암 치료로 하게 됩니다. 의사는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또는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난소암 수술은 대개 난소와 자궁, 나팔관, 골반 및 대동맥 임파선 절제술, 대망 및 충수돌기를 제거하는 광범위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암이 복강 내에 많이 퍼져 있다면 의사는 가능한 많은 양의 암 조직을 떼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암 조직을 떼어내야 향후 항암제 치료 시 효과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많이 하여 조직을 많이 떼게 되면 뗄수록 수술의 합병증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난소암은 다른 암보다 치료 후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난소암 치료 후 골반 검사 외 혈액 내 암표지자 수치인 CA125, CT 등 영상검사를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수술 후 2년 이내에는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수술 후 2년 이내에 추적 관찰에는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난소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더부룩함, 하복부 통증 등 애매한 복부 증상이 나타나 환자분들이 대부분 병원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난소암이 이미 3기 이상으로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젊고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난소암 혹은 유방암 등 가족력이 있는 경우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하게 난소암 환자에서 피해야 하거나 추천되는 음식은 없습니다. 일반적인 암 환자와 마찬가지로 너무 기름진 음식이나 달고 짠 음식, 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과도한 스트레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충분한 영양과 휴식을 취하며 몸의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난소암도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난소암의 경우 조기 발견이 매우 어렵습니다. 난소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증상이 발생했을 때는 이미 3기 이상으로 진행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난소암은 대개 생존율이 낮고 재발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암살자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초기에 난소암이고 아기를 갖기를 원한다면 자궁과 한쪽 난소를 일단 남겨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바와 같이 난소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많은 경우 발견 당시 이미 몸 안에 많이 퍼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광범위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신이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난소암은 예후가 좋지 않은 암종 중에 하나로 난소암을 앓는 상태로 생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암 환자와 그를 돌봐주는 사람들은 많은 문제에 직면을 하게 되는데요. 암 환자는 직장 유지와 가족 부양, 일상생활을 하는 것들이 다 어렵습니다. 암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적절히 대처하기 위해서는 유용한 정보와 도움을 주는 기관에 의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난소암이 아무리 예후가 좋지 않은 암일지라도 두려움을 어느 정도 해결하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시행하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의료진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자문을 구한다면 저희 의료진뿐만 아니라 사회사학과나 상담사분들과 함께 환자 및 주변 여러 관심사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젊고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난소암 혹은 유방암 등 가족력이 있는 경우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